In the future, just computers. No one hears anymore. We're forgotten, just a picture. No one looks at anymore.
얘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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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얘네 붙인다. 하나 기절.
Baby, we deserve to fade
끝, 끝.
Cause if we don't give a fuck about each other,
하나 기절.
it's
한 번 안 내려가.
If we fall, blame it on the humans.
있다.
Yeah, if we fall, who'll save us from these ruins?
하나 더 기절. 기절.
기절인가?
하나 기절, 정면. 기절.
오. <laughs>
기절. 뭐야, 이거.
아, 위에, 위에. 아, 뒤에 뭐야.
와, 나. 하나 기절?
다시 한 대.
뭐 하나 뛰어내려.
안에 하나 있어. 안에 하나 더 있어.
약간 할 생각으로 한다.
야, 야, 갈집으로 와. 갈집 뛰었다.
기절, 기절. 네, 있어요.
있어, 둘, 둘.
기, 기절, 기절, 기절. 하나 기절이에요?
나이스. 여기 세운다, 디귿자. 나이스. 사 번 세웠, 사 번 세웠대, 사 번 세웠대.
하나 기절. 하나 기절. 하나 더 기절. 하나 기절.
그렇지.
있다. 아.
시장
아야야.
기절, 기절. 딸핀데? 우리 보고 있다. 이 층 하나 기절.
나이스.
박았는데?
내 총알이.
좀 기절.
오, 되게 잘.
화장, 화장실 있나 보다.
오, 씨발, 깜짝.
뛰어오는 거 셋, 차 하나.
차 대가리 안 보여. 기절, 기절.
나이스. 일 번.
기절, 기절.
이 기절. 기절 뒤에 온다. 살리고 해야 될 듯.
그 사 번 사이.
얘 끝이에요.
나이스.
한 개. 사 번?
해서 너.
얘 졸기절이야, 차.
나이스.
빼는데? 뭐야, 저거.
개피.
두 명이야, 두 명이야, 두 명이야.
살려!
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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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